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마침내 연패를 끊었습니다. 오늘 오전 엔비에이로 연패는 끊었거든요. 물론 어저께도 아쉬운 면은 있었습니다. 풀벳 십만 대군도 좀 아쉬움이 있었고, 그리고 어저께 국내 경기하고 축구 경기하고 가져간 거 한 네 폴더를 가져갔었는데 전북 한 폴 낙으로 낙첨이 됐었거든요. 그것도 조금 아쉬웠고, 일단 그래서 일단은 심기일전에서 일단은 오전, 오늘 오전 엔비에이로 연패는 끌어냈습니다. 그래서 세 폴더 해가지고 오 점 이 배 이거 들어왔고요. 일단은 글쎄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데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그래서 음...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인가 하면은 일단 매일매일 베팅하는 것에 대한 고민, 과연 매일매일 베팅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과, 그렇다면 매일매일 베팅을 안 하면은, 그러니까 좀 자신 있다 싶은 거는 싶은 날만 베팅을 하고, 그, 그렇지 않은 경우 좀 자신이 없다 싶은 경기는 글쎄 로또벳이나 금액을 좀 낮춰서 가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어떤가, 뭐 이런 생각도 좀 지금 하고 있고, 일단은. 그리고 이 폴더 수 문제인데요. 폴더 수. 폴더 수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물론 두 폴, 두 폴이 정답인 것 같는데, 두 폴, 두 폴이 물론 확률상 맞아요. 맞는데, 두 폴을 갈 것인지 세 폴을 갈 것인지, 또는 그 한, 한 네, 네 폴 정도, 최대 마진은 한 세 폴 정도가 적, 세 폴 정도도 괜찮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폴에서 세 폴 정도, 그 정도. 글쎄요, 그렇게 해서 금액을 조금 높, 아니, 배당을 조금 높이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도 있고, 지금 생각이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먹을 때 좀 확 먹어야 되는 그런 건 있어요. 이게 프로토가.
일 승을 하더라도 좀 개운하게 먹어야 되는 그런 경우에 그게 더 좀 좋거든요. 좀 먹을 때 좀 확 먹고. 그러기 위해서는 글쎄요, 결국은 배, 폴더를 한 세 폴더 정도는 가져가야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좀 지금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은 심기일전에서 연패를 끊어냈다는 사실을 좀 알려드립니다. 그래도 제가 그렇게 무너지더라도 확 무너지진 않습니다. 예. 글쎄요, 이월달 지금 힘들게 가고 있는데 뭐 삼월달도 있고 뭐 사월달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상하게 제 이월달에 이상하게 약해요. 삼월달도 그렇고. 제가 지난 작년도 제가 이월달에 작살난 적이 있거든요. 아무튼 간에 말이 길어졌는데 하여튼 뭐 한번 여러 고민을 좀 많이 해, 좀 해보고요. 좀 판단을 좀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언제든지 댓글을 통해서 좀 의견 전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